오늘 설교의 제목은 우리 16절에 나오는 말씀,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입니다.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내 손을 늘어뜨린다고 하는 것은 글자 그대로 힘들고 어려워서 두려워서 힘이 빠진 거예요. 기운이 빠진 것입니다. 낭망한 거죠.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손을 늘어뜨릴 때가 있습니다. 사는 것이 힘들어서 그 힘든 삶을 감당할 영적인 힘이 없어서 우리는 손을 늘어뜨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이 말씀 주신 말씀입니다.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힘을 내라. 기운을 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그때와 그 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때, 그날입니다. 16절, 19절에 나오죠. 그날에. 20절에도 그때에, 또 내가 그때에, 16절에도 그날에, 이런 말씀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은 답답한 거죠. 그러나 이것이 계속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날이 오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지금만을 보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역사하실 그날과 그때를 보고 사는 사람이죠. 그래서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스바냐서를 보면은 지금은 어둡습니다. 스바냐서는 유다왕 요시야가 즉위할 때 주신 말씀이거든요. 요시야 왕은 8살 때 왕이 됐습니다. 그의 아버지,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몬은 굉장히 신앙적으로도 악하고 통치도 잘 못하는 무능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두 번 다스리다 보니까 나라는 영적으로 타락하고 국가적으로도 아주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아시리아라고 하는 강한 나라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수탈을 당하고 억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스바냐서 1장 11절 말씀 보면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랬습니다. 은은 우리로 말하면 그 당시에 돈입니다. 돈 대신 은을 주고받았는데 은이 거래하는 게 끊어졌다고 하는 것은 나라 경제가 거의 망했다는 말입니다. 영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나라가 거의 망해가고 있었어요. 이런 현실 때문에 손을 늘어뜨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힘이 빠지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고 나라를 염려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 14절 말씀 보면 시온의 딸, 예루살렘의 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다 이 어둠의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현실이 어두우니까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그들이 믿음의 힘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뭐 안 믿는 사람, 타락된 사람이 손을 늘어뜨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사람 원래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 힘을 잃어버리고 손을 늘어뜨리게 된 거죠. 그것이 문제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요시야 왕은 8살 나이에 어릴 때 왕이 올랐습니다. 근데 자라면서 보니까 나라 꼴이 너무 안 좋습니다. 요시야는 참 믿음이 좋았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라를 바로 세우고 싶은 그런 소망이 강하게 있었습니다. 현실이 너무 어두우니까 요시야부터가 힘을 내지 못하고 손을 늘어뜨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요시야에게 하나님께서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그날과 그때가 온다. 그날과 그때를 바라보며 기운을 내고 힘을 내라는 겁니다. 이 말씀에 힘을 입은 요시야는 20살 나이에 기원전 622년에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나라에 있는 모든 우상 섬기는 것들을 다 파괴하고 성전을 바로 세우고 말씀을 바로 세우고 믿음을 바로 세웁니다. 감사한 거는 참 놀라운 그때죠. 아시리아가 마치 나라가 힘이 약해져요. 다른 때 같으면 우리가 섬기라고 신을 안 섬겨? 하고 쳐들어왔을 텐데 자기들 힘이 약해지니까 그렇게 못한 거예요. 그 결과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이 성공했습니다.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나라가 건강해졌습니다. 힘이 세졌습니다. 올 것 같지 않던 그날이 오고 그때가 오게 된 거죠. 여러분, 그날이 오고 그때가 옵니다. 우리가 지금의 어려움 때문에 손을 늘어뜨려서는 안 되고 믿음 사람으로서 믿음의 힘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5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씀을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들은 화를 당할까 두려워했습니다. 우리가 아시리아가 믿으라는 우상을 안 믿고 하나님 믿으면 화를 당할까 두려워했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화를 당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17절은 유명한 말씀이죠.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나, 상황이 어려우니까요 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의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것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기쁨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힘을 내라는 겁니다.
우리가 힘을 내야 될 두 가지 중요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려워도 그날과 그때를 바라보며 힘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0세기 최고의 신학자 제임스 패커죠. 근데 이분이 노년에 눈이 이제 연세가 드셨으니까 눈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를 안타깝게 생각한 한 기자가 그를 인터뷰했습니다. 그때 이 패커가 확신에 찬 말투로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저의 실명은 저 하늘나라 본부로부터 내려온 분명한 지시입니다. 저는 이 실명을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입니다. 라고 했어요. 천국에 소망을 품었다, 이런 말이겠죠. 그 말에 감명받은 기자가 인터뷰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89세 패커, 시력을 잃었지만 여전히 그리스도를 보다. 참 귀한 제목인 것 같아요. 제임스 패커는 자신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 뜻이 있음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랬더니 육신의 눈은 어두웠으나 영의 눈은 열려서 계속 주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게 될 때에 우리는 주님을 볼 줄 믿습니다. 그날과 그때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주님을 보며 살아가는, 그래서 손을 늘어뜨리지 아니하고 힘을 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